안녕하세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 시간에도 와, 정말 좋은 차들이 너무 많이 쏟아졌습니다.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많이 춥습니다. 따뜻하게 옷을 입고 잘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시간에 제가 모하비 차량 소개를 해드릴게요. 11월 달에 들어온 차량들 지금부터 대략 한 12대 정도 가성비 좋은 차량을 골라봤습니다. 지금부터 한 대씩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괜찮은 차량들입니다. 한번 볼게요. 정말 좋은 차량인지 안 좋은 차량인지 같이 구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차량 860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4륜구동의 KV300 12년식이고 23만 9천 킬로 주행거리입니다. 참고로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40만, 50만, 30만 원 기본으로 타는 차량이죠. 그만큼 엔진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고 쉽게 그렇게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도 찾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이번 모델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통풍이 있습니다. 자, KV300 차량이고 연료 필터, DPF 전부 다 차량 수리를 했습니다. 갤리퍼까지, 라이닝까지 전부 다 수리를 한 차량이고 생각보다 경정비를 조금 해놨기 때문에 그런 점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에어서스가 있어요. 4륜구동의 에어서스. 자, 성능 점검 보시면 단순 교환 휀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매연 9%, 그리고 또 볼게요. 계속해서 미세누유가 없죠. 그렇죠. 일단 차량 자체가 미세누유가 한 개도 없다면 차량이 충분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접근 자체가 일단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썬루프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같이 있고요. 프로토 시스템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블랙박스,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80% 정도 남았습니다. 자, 뒷좌석에 보시면 검정 시트고요. 전반적으로 괜찮죠? 트렁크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네요. 자, 이 차량 860만 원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면 차 괜찮은 거예요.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모델 은색 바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검정색보다는 은색이 더 좀 마음이 좀 끌리는 것 같아요. 더 깨끗하고 조금 티가 나지 않고 세차 안 해도 티 안 나고 제가 좀 세차 잘 안 하거든요. 자, 이 차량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하비 자체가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차량이죠. 또한 넉넉한 실내 공간, 적재의 공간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더군다나 힘 자체가 좋습니다. 3.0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죠. 연비가 보통 한 10km에서 11km 정도 공인 연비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SUV 중에서는 그렇게 연비가 좋은 편은 아니죠. 하지만 차체가 크고 또한 운전할 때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접촉사고 났을 때도 이 모하비 차량은 거의 흠집도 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모하비가 안전성 면에서 훨씬 더 좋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차량 20만 킬로에 12년식 890만 원. 자, 이 모델 실내 공간 그리고 이렇게 통풍 시트도 있고요. 전방감지 센스도 있죠. 그리고 열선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12년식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차는. 그리고 뒤에 트렁크의 공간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자, 썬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갑니다. 그리고 멋진 에어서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경사로 방지도 같이 있고요. 핸들 열선, 4륜구동 옵션이 같이 들어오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아쉽게도 1단계까지만 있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 시스템, 뒷좌석의 시트 모습, 앞좌석의 운전석 메모리, 그리고 전동 시트 890만원. 일단 매연이 13%네요. 어허. 매연 13%는 좀 애매하죠. 이걸 놓쳤네요. 매연 13%는 개인적으로 제가 13% 넘으면 추천 안 드리죠. 이 차량은 일단 패스할게요. 패스. 일단은 보류하겠습니다. 차량 추천 보류할게요. 매연 때문에 보류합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어제 새로 들어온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은 차량인지. 14년식이고 15만 킬로 KV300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왔는데요. 일단 더 뉴 모하비로 차량 자체가 외관이 좀 드레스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자, 일단 실내를 봐야겠죠. 내실이 튼튼한지 봐야겠죠. 매연 4%이기 때문에 일단 매연 자체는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셨네요. 자, 그 점에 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죠. 미세누유가 보시는 것처럼 하나도 없습니다. 좋네요. 나쁘지 않네요. 자, 특이사항 보시면 내차 피해가 한 건 39만원. 오호, 요 정도면 뭐 단순 기스 제거 그 정도밖에 안 했다는 건데요. 이 차량은 충분히 A급 차량이네요. A급 차량. 다음 차 볼게요. 다음 모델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바로 하얀색 차량이고요. 자, 이번 모델 하얀색, 거의 뭐 하얀색 자체가 찾기 힘들기 때문에 희귀 모델이라고 보셔야겠죠. 다음 차량은 바로 1699만원 KV300 4륜구동 15년식에 13만 킬로, 그리고 흰색 바디 차량, 사이드 스텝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70% 정도 남아 보이고요. 실내 시트 보시면 이렇게 멋진 브라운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점도 좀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실내 내장재가 전부 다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고 또 훨씬 더 이뻐 보이죠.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기어봉을 약간 변경을 했네요. 자, 이 모델 8단 미션이 적용되어 있고 크롬 휠로 되어 있고요. 와, 뒷좌석의 공간이 너무 깨끗하네요. 이 차량은 7인승 모하비 차량이고 luggage 스크린까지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 더군다나 이렇게 멋진 썬루프까지 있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썬루프도 있고요. 내비도 있고, 내비 전부 다 정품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프로토 시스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에어서스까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메모리 2단계 올라가고요. 투톤 우드 그레인까지 들어갑니다.
자, 이런 차량 너무 좋죠. 와우, 이 차량은 상당히 값어치가 있는 차량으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매연은 7%. 오호, 이 정도면 관리 잘했죠. 그리고 뒤쪽에 휀다 W, 트렁크 W, 판금만 있었기 때문에 아주 단순한 겁니다. 이건 단순이죠, 단순. 자, 미세누유도 없고, 오, 이 차량은 완전 A급 차량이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차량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차량 또 볼게요. 다음 모델도 이어서 계속해서 하얀색 모델이네요. 아무래도 인기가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모델 외관 자체가 굉장히 지금 깨끗해 보이죠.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스텝도 장착되어 있고, 이번에는 QV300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무도색한 차량. 야, 도색 자체도 안 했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겠죠. 자, 매연 6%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한 이유가 하나도 없고, 보시는 것처럼 특이사항이 그냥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글만 이렇게 써놓았어요. 아무 의미 없는 글이죠. 자, 불량도 안 떴고 양호고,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고, 일단 너무나도 완벽하게 관리를 한 차량. 심지어 렌트 이력도 없는 아주 정말 더 이상 찾아볼 게 없네요. 이 차량 너무 좋은데요? 1549만원, 11월 달에 가져온 차량, 14년식에 11만 킬로. 일단 주행거리 자체도 좀 먹히죠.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통풍 시트 운전석에만 있고요. 컵홀더 2구 들어갑니다. 자, 운전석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의 공간 보시면 깨끗합니다. 그래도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같이 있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핸들 열선 4륜 구동에, 그리고 VDC 옵션 들어가고 경사로 방지 같이 들어갑니다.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정품이고요. 자, 시트도 깨끗한 편입니다. 자, 이 차량도 괜찮죠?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볼게요. 대략 오늘 12대 정도 볼게요. 조금 많은 매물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QV300 4륜 구동, 그리고 검정색 바디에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자, 이 모델도 볼게요. 정말 좋은 차량인지 성능 점검을 먼저 볼게요. 오, 완전 무사고네요. 미세누유 있을까요? 오호, 미세누유도 없고 특이사항도 별 내용이 없네요. 자, 좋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이 차도 깨끗하고 좋아요. 매연은 1%밖에 안 나오네요. 놀랍게도. 자, 12년식이고 14만 킬로. 자, 검정 시트 좋습니다. 관리 자체가 잘 됐다는 느낌이 좀 나네요. 자, 이 모델 QV300입니다. 자, 트렁크의 공간, 그리고 썬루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사로 방지에 4륜 구동까지만 옵션이 들어갔네요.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자, 이 모델도 깔끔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가격대가 굉장히 좀 올라왔죠. 그 이유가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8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1850만 원 KV300. 자, 완전 무사고 썬루프 있고요. 그리고 HID 있습니다. 당연히 있고요.
자, 일단 외관 자체는 굉장히 좀 빛납니다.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에요. 가까이서 보시거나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임을 아실 겁니다. 사이드 스텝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딜러 전산이라서 외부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장에서만 볼 수 있어요. 제가 매장에 오시기 전에 미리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떤 차가 있는지 한 번 더 이렇게 검색하고 오시면 좋잖아요. 자, 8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상당히 인기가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매니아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주행거리 짧은 차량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량이 조금 더 좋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오호, 거의 새 타이어죠. 90% 이상 남았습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하이패스도 있고요. 그리고 에어서스까지. 자, 없는 옵션이 없죠. 이 정도면. 오호, 상당히 좋은 차량. 메모리 2단계, 통풍 시트 양쪽에 다 있고요. 양쪽에 다 있습니다. 이 차량 너무 좋아요. 일단 시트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사용감도 많이 없어 보이죠. 자, 이 차량은 아마도 금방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매연은 5%밖에 나오지 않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가 누유가 두 개나 있네요. 이럴 수가. 8만 킬로인데 누유가 두 개예요. 이거 좀 믿어지지가 않네요. 어떻게 8만 킬로인데 누유가 두 개나 찍혔을까요? 혹시 실수한 건 아닌가 싶은데 일단 이게 맞다면 추천 안 드릴게요. 일단 검사한 건 맞기 때문에 이 차량은 추천해서 뺄게요. 좀 당황스럽네요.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 다음 모델 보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이 차입니다. 은색 바디. 자, 이번 모델 은색 바디, 와, KV300 이륜구동입니다. 혹시라도 이륜구동도 괜찮으신 분들은 추천드리고 싶어서 차량을 한번 골라봤어요. 자, 12년식이고 8단 미션이죠. 그리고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습니다. 가격은 1,020만원, 14만 9천 킬로. 약간의 차 자체가 사용감이 좀 있어 보이죠. 전반적으로 좀 사용감이 있어 보이네요. 에어서스까지는 전부 다 있어서 승차감 자체는 좋은 편입니다. 자, 이 모델 사용감이 좀 있지만 미세누유가 일단 없네요. 그리고 자, 펜다 교환만 있었고 매연 7%. 일단 성능 자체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특이사항도 볼까요? 지금 특이사항이 따로 뭐 심한 게 없네요. 그냥 단순 트렁크 쪽에 도색은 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에 들어가진 않죠. 요 정도밖에 없는데 일단은 이 차량은 시트에 약간의 사용감이 좀 있죠. 그게 조금 아쉽죠. 어쩔 수 없겠죠. 뭐 연식이 아무래도 10년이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 차량은 추천은 드릴게요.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같이 보셔야 됩니다. 차량은 직접 보시고 판단하는 게 좋아요.
자, 이번 차량 또 볼게요. 이번 모델은 검정색 바디 차량이고 멋진 HID가 양방향에서 멋지게 빛나죠. 자, QV300 4륜구동 그리고 1149만원 13년식입니다. 15만 8천 킬로 11월 9일에 매입한 차량. 일단 시트는 그래도 괜찮아 보이네요. 앞전의 차량보다 훨씬 더 좋아 보여요. 자, 성능 점검 매연 6% 관리 잘했죠. 그리고 교환이 전혀 없었네요. 자, 특이사항도 볼게요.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자, 특이사항 뭐가 있을까요? 이 차량은 일단 특이사항이 따로 없네요. 이 정도면 후드는 탈부착했다는 거, 요거 하나만 특이사항이 있고 나머지는 그냥 일상적인 글만 써놨습니다. 자, 후드는 바로 1번입니다. 여기서 1번. 후드는 본네트라고도 부르죠. 본네트를 탈착했다는 거는 앞에 범퍼를 도색했다는 거죠. 도색. 그 정도만 했다는 거죠. 그 정도면 너무 양호한 거죠. 이 정도밖에 안 했다면 너무 양호한 겁니다. 보통 중고차를 매입할 때 딜러분들은 보통 도색을 많이 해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 거의 다 기스가 있거든요. 기스 자체를 잡고 판매를 해야지 안 잡고 그냥 판매를 하는 경우는 아무래도 매물이 안 팔리겠죠. 그래서 뭐 도어 같은 경우, 특히 범퍼, 앞뒤 범퍼, 그다음 휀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도색을 다시 합니다. 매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그냥 파는 딜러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너무 성의가 없죠. 자, 이 차량 일단 실내도 외관도 아주 깨끗해서 좀 마음에 듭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70% 남아 보이고요. 이 정도면 차 괜찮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썬루프도 있네요. 자, 이 정도면 깨끗해요. 1149만원. 가성비가 일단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이 차는. 그래서 이 차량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전의 차량보다 훨씬 더 나아 보이고 좋아 보이네요. 자, 그리고 다음 차 볼게요. 다음 모델 980만원. 일단 가격 자체가 좋아요. 그리고 하얀색 바디 차량이고 더 놀라운 것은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상당히 예쁜 차량이죠. 자, 사이드 스텝도 있고요. KV300 4륜구동 그리고 980만원 14년식에 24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자, 이 차량 어떤 게 문제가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엔진 미션은 좋습니다. 입고 후에 경정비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조금 마음에 드는 차량이죠. 자, 실내 클리닝도 했고요. 그리고 하부 undercoating 들어갔네요. 어허, 7인승이고 그리고 썬루프 있고요. 여러 가지 좀 장점이 좀 있네요. 매연 5%입니다. 5%면 마음에 드네요. 자, 그리고 또 볼게요. 사고는 전혀 없었죠. 교환도 없었고 좋습니다. 미세누유도 없고요. 그리고 이어서 내차 피해는 3건이 있었네요. 170만원. 3건을 합쳐서 170만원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휀다, 그리고 조수석 앞도어 트렁크, 그리고 조수석 뒤 휀다 단순 판금 도장이 있었다고 해요. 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사고에 들어가진 않잖아요. 자, 판금 도색. 판금 도색은 이제 도색을 했다는 건데요. 용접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은 중고차의 특성상 완전 무사고로 우리가 표기를 하고 판매를 합니다. 단순하게 수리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용접과 교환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렇게 표시할 의무가 없어요. 자, 매연 5%입니다. 서로 간에 그런 부분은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미세누유도 없고 이 정도면 완전 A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이 정도만큼 A급 차량 구하기도 힘들어요. 자, 이 모델 투톤으로 되어 있죠. 예쁘네요. 핸들도 예쁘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하체 사진까지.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자, 쇼바 자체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보시면 여기 언더코팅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이제 보시면 전부 다 언더코팅이 들어가 있죠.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부식이 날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선루프도 있고요. 자, 옵션 자체 좋은 편이고 에어서스까지 4륜 구동에 에어서스 들어갔으면 너무 좋죠. 자, 열선 시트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전방간지 센스 들어가고요. 하얀색 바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주행거리 자체가 좀 나오지만 그래도 7인승이고 14년식이라서 조금 마음에 듭니다. 이 차량도 아마 이 정도면 금방 팔릴 거예요. 주행거리 신경 쓰지 않는 모하비 매니아분들이 많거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1370만원 모델이고요. 검정색입니다. 이 차량 현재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어떤 점이 괜찮을까요? 병태적 관리를 했다고 우리가 관리를 하고 광고를 하고 있죠. 자, 사이드 스텝도 있습니다. 1370만원 14년식이고 일단 이 차의 주행거리가 좀 마음에 들어요. 12만 킬로. 너무 좋죠? 일단 주행거리가 짧아서 너무 좀 끌립니다. 매연은 6% 차량이고 도어 교환만 있었네요. 미세누유는 있을까요? 없죠? 어허, 없네요. 이렇게 좋은 차가 있다니, 어허, 마음에 듭니다. 자, 특이사항은 대략 보험 이력 한 건 있었고 90만 원 정도. 이 정도면 <laughs> 너무 조금이네요. 90만 원. 도어 교환만 있었네요. 보험 이력 한 건. 이 정도면 너무 양호하죠. 자, 10년이 지난 차 보험 이력 한 건이면 너무 양호하지 않나요? 자, 매연 6%입니다. 자, 매장에 오시면 실질적으로 이 정도급 차량도 구하기가 어려워요. 저희 중고차 매장은 수원이 전국에서 가장 크지만 가장 많은 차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게 제가 하도 많이 차량을 거래하다 보니까 이 정도 차량이면 굉장히 A급이라고 좀 느껴집니다. 이 정도 가격대, 이 정도 컨디션 구하기가 어려워요, 실질적으로. 자, 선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에어서스 4륜구동 같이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차량 소개는 전부 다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괜찮은 차량 있다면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